안녕하세요. Irene님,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렇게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의 성찰의 글은 책임감에 대해서 적어봤기 때문에 책임감을 수련하는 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오늘 기분이 어때요? 컨디션을 점점 최적으로 회복해가고 있어요. 수면 시간이 지금 맞춰주고 있어서 그래요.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 운동, 미래 흠한 날 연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잘했던 점은 전반적으로 강박 가지지 않고 다시 수면 패턴을 제자리로 잡아가다 보니 컨디션이 점점 최적화되어가고 있습니다. 물 흐르는 그대로 신체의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빴던 점은 어제 삼십 분의 법칙을 잘 지키다가 구조 분석하면서 갑자기 네 시간 계속해서 휴식 없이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끝까지 한번 잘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배움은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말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은 드물다. 그리고 오늘의 깨달음은 이 말처럼 나는 말의 가벼움보다 행동의 무게를 더 깊이 느꼈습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핑계가 아니라 사과로, 머뭇거림이 아니라 실천으로 나를 증명하는 삶. 오늘의 깨달음은 이것입니다. 책임은 나를 짓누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세우는 연습이다. 그래서 항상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것, 핑계대지 말고 어떤 선택이든 내 인생에 대해서 내 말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지는 것, 이거에 대해서 오늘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순수한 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절대 하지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도 하고요. 이것 또한 책임감을 지는 거죠. 그쵸? 분위기에 휩쓸려서 혹은 그냥 하얀 거짓말, 선의의 거짓말이라도 차라리 그냥 침묵을 유지하지 하지 말자. 네. 그래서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로 채워진 하루를 사시는 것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원띵은 하루 종일 삼십 분 법칙 잘 실천해 보도록 할게요. 어제 열두 시, 잘, 열두 시간 잘 자고 일어났고 오늘 운동은 저중량 다관절, 어제, 어, 중량을 쳐서 조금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저중량 다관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rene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Irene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감사하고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